아, 원래 요거 하고 나서 밑에다가 파티.
아.
들어가요.
네, 일 단계 진입 카운트 갈게요. 삼, 이, 일 들어가겠습니다.
예. 바로 쳐야지. 약 때려야지. 어, 뭐. 아, 룬 안 바꿨다. 룬 바꿔야겠다.
아, 초딩 자제 좀요.
블랙형님
<laughs>
뭐라고?
블랙형님 블랙형님 레드스마가 초딩 같대요.
누가 그랬습니까?
하지 말래요.
고마워요 초딩을 해줘서. Thank you.
영해지셨네요.
아 싫어. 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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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은 나도 어, 어, 받아들이기 좀 힘든데?
아, 이분들 진짜 이분들 선 넘으시네 이분들.
아니.
방금은 아, 오늘도 스킬 북 나왔으면 좋겠다.
오,
나오지 않을까요?
제발.
오, 미결 나왔다.
미결!
미결 말고.
네, 개만 먹으면 올배를 만드는데.
<laughs>
에이, 여덟 개 남았는데.
여덟 개요? 어, 저 다섯 개인가 있는데 드릴까요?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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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요. 오.
나도 있는데.
있는데.
사람 많아.
저 아, 네 개.
남한테 싫어해.
네 개밖에 없다.
그래서 안 줄라고.
천 원에 이십 개 올렸어요.
어, 너 왜 목을 메고
이천 원에 이십 개를 올렸습니다. 넉넉하게 주세요.
뭐라고?
천 원에 이십 개를 올렸다잖아. 각, 각
이왕이면 그 이걸로 천 원에 이십 개 올려주세요.
사 단계 진입 카운트 갈게요. 삼, 이, 일 들어가겠습니다.
이 양반.
아, 저 오늘 충격적인 거 봤어요.
아저씨지?
마만트 이거. 아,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.
아, 이거.
마만트 타고 있는 큰 거요?
네.
왜요 이거?
아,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방금.
하지 말란 얘기예요, 타란 얘기예요?
아니, 타, 아니 상관없는 거예요.
뭐야?
아, 나중에 제가 발견한 게 있어요.
소리 나는 거?
아니, 소리 나는 거 다 알죠.
뭐야?
길던 길던 언제 합니까?
오 단계?
아, 빨리 와요.
선생님 오셨구나.
네.
아, 약간 주인공 그건가?
<laughs> 오 단계 진입 카운트 갈게요. 삼, 이, 일 들어가겠습니다.
스칼라니를 날아다니는 것 봐. 아, 진짜.
아, 나 아니라고.
아니야?
제발 스킬 북 좋은 거 나와라. 좋은 거 나와라. 아이,
쓰나 꺼놨다.
스나코 나왔네요.
딱 거 나오긴 했다.
어, 그냥 육 단계지.
육 단계인가 이제?
육 단계 갈게요. 삼, 이, 일 들어가겠습니다.
고고.
나 망했다.
왜? 뭘 망했고?
우리 디코도 송출.
아, 나 망했다 진짜. 아, 물약이 없네.
아. 아.
아니 정비하라고 했는데.
아, 아,
어, 저는 소형 물약인데요?
몇 분을 줬는데.
잠깐만.
아니 이분들이 아니 저희 십칠 단계 다들 생각하고 있던 거 아니에요?
지금 이분들이 지금 왜 이래 지금?
잠깐만요.
미치겠다.
아니 아까 뭐 전투력 이 위에 소리 할 때부터 알아봤어.
누가? 누가요? 누웠다. 누가 누웠다?
어.
부활할까요? 부활할까요?
아 레드 그냥 그냥 뒤에서-
아니 아니야 지금 부활하면 안 돼요. 지금 부활, 부활하면 안 돼요.
아, 나갔다 올까요 그냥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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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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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그냥 해. 부활 받고 해요 그냥.
그냥 힐 힐 받고 해요. 힐 받고 해요.
네.
지금 하면 안 돼요. 부활하면 안 돼요.
보스. 아 아쉽다. 삼십 줄 정도 남겠네요.
예, 예. 저번이랑 똑같이.
아, 이게 한두 명 차이라 진짜.
이제 한두 명 차이.
솔기형. 예, 솔기형, 솔기형. 딱 솔기형. 아니면 지준님. 아,
이거 어차피 이제 우리 이트 해야 되니까 그냥 보스 극딜 해도 될 것 같아요.
네.
이십 초.
아깝당. 팔. 저는 오 초 남았습니다.
삼십 줄 저 오 초 남았네요.
까지 삼십 줄인데?
저는 끝.
나도 끝.
레, 레, 레드님이 그 포션 있었으면
어?
아,
나야?
아, 깼, 깼는데 아 안타깝네요.
아이 저
아 살짝 살짝 그 느낌 없지 않아 있긴 해요. 근데 레드님 살짝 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.
에이, 아이, 큰 차이 없어요.
저거 저거 삼십 줄 레드님 포션 있었으면은
아이 큰 차이 없어요.
진짜.
끔찍하네 진짜. 끔찍해.
아 제발 활수련, 힘의 인장, 보조수련.
기도합시다.
님 버, 버티겠죠? 뭐 십오 초.
제발 스킬북 제발.
오맥이 죽어라.
스킬북 나와라.
스킬북 제발.
오맥이 죽었다. 오맥이 죽었다.
나와라.
좀 줘라.
스킬북 줘라. 힘의 인장 줘라 그래. 페리를 그만하게. 오! 아, 돌림부스토가 에이.
아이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일단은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.
뭐야?
뭐야?
뭐라?
어 누구야?
죽여. 오딘 죽여.
오딘.
오딘 죽여.
쌍반이의 오딘이요 오딘.
어,
아,
진짜.
그냥 죽어.
빨리 티티 티티. 아니 이거 뭐야?
아 누가.